메건은 노출로 시선을 끌려 했지만 케이트의 한 행동 때문에 오히려 웃음거리가 되고 말았다. 잘 알려진 대로 메건은 공개석상에서 특히 케이트 앞에서 항상 주목받으려 한다. 이천십팔 년 두 사람이 처음 함께 등장했을 때 메건은 자꾸 옷깃을 잡아당기고 옷자락을 끌어내리며 섹시한 노출로 카메라의 관심을 끌려 했다. 이에 케이트는 살짝 눈빛으로 경고하며 단정하게 행동하라고 신호를 보냈다. 하지만 메건은 오히려 점점 더 과감하게 행동해 통제 불능일수록 더 주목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듯했다. 가장 당황스러운 장면은 이천이십이 년 런던 자선 만찬에서 벌어졌다. 메건은 깔끔하고 세련된 흰색 셔츠와 재킷을 입었지만 카메라 앞에서 또다시 옷깃을 자주 만지는 습관을 반복했다. 일어설 때 옷깃이 한쪽으로 흘러내리면서 속옷 가장자리가 그대로 드러나 현장은 순식간에 술렁였다. 이 대비는 메건을 조롱거리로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케이트의 여유로움과 우아함을 더욱